아, 총 없지. 아,
뭐?
어? 어?
<laughs> 어, 그래, 그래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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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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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렇게 못 살아.
뭐라고?
나 이렇게 못 살아. 나 과학자한테 묶인 채로 못 살아.
아니, 풀어줄게. 일로 와봐. 아니, 풀어, 풀어줄게.
아, 나 과학자한테 못 살아. 못 살아. 못 살아. 못 살아.
<laughs> 풀어줄게.
못 살아. 못 살아. 못 살아. 못 살아. 못 살아. 오케이.
<laughs> 나가자, 나가자.
어허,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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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른 사람들이 다 먼저 갔구만. 어?
어? 뭐 있어요?
<clears throat> 어?
어? 사고?
뭐야? 왜 닫아? 왜 닫아?
사고, 사고 발소리.
너도 다 죽어.
아이고야.
사고 발소리, 사고 발소리.
할배도 있다.
아, 이거 반란이겠다. 아까 방금 하나 <laughs> 들어갔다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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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도망가야겠다. 죽기 전에 도망가야겠다. 어? 이거 죄수
어?
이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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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.
공공방 들어갔어. 죄수 공공방 들어갔어.
쟤도 공공방 들어갔어.
빨리, 빨리.
나도 죄수인데 쟤도 공공방 들어갔어. <clears throat>
칠구 땅 공 알배.
오케이. 아래 이미 왔던데요? 사구?
아, 사구가 있어요?
네.
에?
아, 정말 좀 살살 묶어주세요.
아, 이거, 이건 살려요.
이거 왜 이렇게
이건 살려요. 이거 아까 저한테 체포당한
어.
왜 이렇게 어 타이트해?
사람.
어?
카드 터신 분.
나머지 죄수들 다 죽이라 해요. 무전으로. 죄수 공공방 들어갔다 해요.
그리고 죄수들 무기고 털었대요.
아, 정말 나쁜 사람들만 있구만.
이제 올라오는 죄수 다 죽이면 돼요.
예, 예. 아무튼 카드 드신 분 좀 와주세요.
어?
죄수 이제 고용군에서 보는 건 죽이라 해요. 이제 없다고 아예 올라오는 거.
맞아, 나 빼고 다 나쁜 애들이야. 난 이거 무고죄야, 무고죄. 어?
제가 한번 묶었다가 <laughs> 묶었다가 풀어준 죄수여서 <laughs> 아무것도 없어요.
잘못 들어왔어. 어?
아, 그래서 아무것도 없던 거야?
예. 묶었다 풀린 거라.
<laughs>
<laughs> 제 데리고 있을게요.
어? 과학자한테 믿으면 안 돼.
어차피 저도 카드 없어서.
과학자 믿으면 안 돼. 과학자 믿으면 안 돼. 과학자 이거는. 아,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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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, 뭐, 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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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왜.
님 이 사람한테 묶여서 죽어도 아무 말도 못해. <laughs>
아니야, 말은 할 수 있어. 실망은 할 수 있어.
근데 님들 칠구 있어서
어,
어, 나 마지막 본 사람인데?
떠들었다가 들켰단 몰라? 어.
친구가 있다고? 지금 뭐 치구, 치구 땅콩 뭐?
칠구 있다던데?
사구.
사구?
누가 칠구 땅콩 할배라던데?
어?
어, 사구 있는 거
뭐야, 사구
나갔어.
맞다.
있는데?
아, 좀비가 돼버린 현실을 받아들이지 못하고 어, 나가버렸구만.
좀비인데? 좀비 아니야? 공사구 이는 좀비인데?
어. 할배 사구 칠구인가 그럼?
할배 사고 땅콩이라며. 근데
에?
어?
왜 갑자기 할배 사고 좀비가 어?
나도 몰라. 나도 들은 거야. 본 적이 없어, 난.
사구는 있어. 사구는 봤, 들었어요, 발소리.
어.
아, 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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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거.
내가 좀비한테 물리기 전에 내가 꼭 죽여줄게.
카드 있으신 분 게이트 B 좀 와주세요.
어?
좀비한테 당신 팔아 넘길 거야? 뭔 소리야? 과학자 먼저 죽이러 갈 거야.
걱정하지 마. 죽여버릴 거야, 내가.
어.
내가 당신은 죽이고 내가 갈 거야.
아이고, 이거 과학자 이거 미쳤구만, 미쳤다.
내가, 어, 안 들어와.
이거 이거 어떻게 세상 어, 아, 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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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안 들어와. 안 들어와. 안 들어와. 안 들어와.
아, 이거 언제 와? 이거 MTF. 아, 나 정,
이거 먹어.
나도 모르겠어. 칠구가 없나? 발전기 새로 없려나?
아, 나 정말 빨리 발전기, 어? 출구 없는 것 같은데?
땅콩 사구 할배인가 그럼?
그럴지도 모르겠네.
아, 이건 빨리 카드나 가져오라 해요. 빨리 비케이티에 있다고.
근데 학자님 카드는 어딨어?
갔다 와.
어허, 없을 것 같긴 한데.
아니, 없다니까. 어디가. 이거 죄수한테 다 썰렸다니까, 가드.
이러고 왜 이리 카오스 올 것 같지?
죄수가 총 많이 먹었을 것 같긴 한데. 전 아마 죽을걸요? 제가 죄수 괴롭혀가지고.
이 사람한테 열심히 빌어봐.
아, 내가 묶어줄게.
어?
<laughs> 어, 엠티 봤다, 왔다, 왔다, 왔다.
어, 어, 걱정이 없어졌어.
왔다, 왔다.
아, 아, 이거 좀, 좀 기대했는데.
<laughs> 자, 빌어봐. 빌어봐.
아, 정말.
<laughs> 빌어봐.
아니야, 나, 나, 어, 나 자존심이 있어. 나 그렇게, 어?
님들 그래서 조합이 뭐야?
나 이렇게 구차한 사람 아니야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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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? <laughs> 살려주세요. <laughs>
<laughs> 미안해, 미안해.
필요 없어요.
미안해, 미안해. 힐 키트 줄게. 미안해, 미안해. 빨리 먹어.
어, 지금
어, 누가 쏘면 어떡해.
아,
풀려있으면, 어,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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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정말.
괜찮아, 괜찮아.
엠티에프 오면.
먹고 바로 먹으면 돼.
없으면은 줘요, 이 사람아. 이 사람.
묶었어, 묶었어, 묶었어. 가자, 가자.